자, 칠백오 번 보겠습니다. 대칭형 사 차 방정식이죠. x제곱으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에 여기 x분의 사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영이 되겠죠. 자, 요렇게 둘이 묶어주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빼기 삼이 빼기 오가 될 거고요. 얘는 사로 묶어주면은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이걸 우리가 이제 크로스를 한번 할게요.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, x 더하기 x분의 일에 여기 오하고 일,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? 그럼 이제 요 식에다가 x제곱 중에 x 하나를 갖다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다가도 x 하나 갖다 곱해주면은 이제 요렇게 이 차 방정식 두 개를 만드는데 요 앞에 있는 요 친구는 실근을 가질 거고요. 요 뒤에 있는 친구는 허근을 가져요. 선생님, 그거 어떻게 아세요? 당연히 판별식 지금 암산으로 해본 겁니다. 판별식을 해보면 얘는 실근, 얘는 허근을 갖는데 한 실근을 알파라고 하자. 그러니까 요 알파라는 실근은 지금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. 여기서. 여기서 얘가 나온 거잖아요. 여기서 이, 이 값, 이 값이 지금 뭐냐는 거예요. 여기다 알파를 여기다 넣게 되면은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, 요거 더하기 오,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 값이 이렇게 해서 영이 되려면 요 값은 마이너스 오여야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오다. 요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